자, 칠백이십 번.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위에 한 점이라 했어. 자, 여기 접을까? 그러면 어 요렇게 직각삼각, 항상 삼각비는 직각삼각형 찾는 거야, 맞지? 어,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. 여기서 만들어지는 자, 요 직각삼각형 가지고 오는 거야. 그래서 이쪽으로 가져와 봐. 자, 요렇게 가지고 왔어. 아이고, 이상하네 삼각형. 자, 이렇게 가지고 왔어. 이분의 일 되니까 여기가 직각이면서, 자, 여기가 직각이면서 이게 이분의 일 되면 되지. 됐네. 루트 오. 누구? 이만큼이 세타 기준이면 여기 있는 각 기준으로 읽는다는 거야. 자, 그대로 읽어봐. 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일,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이인데 이 사분면각이잖아. 사인은 플러스고 코사인은 마이너스네. 결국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지.